하루 한 번 5분 순삭
클릭 클릭 호주정보.
1941년 2월 일본과의 전쟁이 임박해지자 호주는 일부 병력을 싱가폴과 말라야에 파견하여 연합군을 돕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 일본군은 15,000명 이상의 호주군을 포함한 약 13만 명의 연합군 병력을 포로로 잡게 됩니다. 동시에 일본군은 하와이 진주만에 있는 미 해군 기지 기습 공격을 시작으로 태평양 지역 주변의 전략 지점을 빠르게 점령해 갑니다. 일본군은 자바, 뉴브리튼, 동티모르, 암본에서 호주군을 격파하고 22,000명의 호주군을 포로로 잡게 됩니다. 1942년 6월 미드웨이 전투에서 패한 일본은 인도 침공을 위해 버마로 수송할 병력과 보급을 방어하는 해군의 능력이 약화되었다고 판단합니다. 일본군은 그 대안으로 태국에서 버마 남부까지 415km 길이의 철도를 건설하기로 결정합니다. 50km를 제외한 나머지 경로는 울창한 정글과 말라리아가 만연했던 위험천만한 장소였습니다. 철도 건설을 위해서는 600개 이상의 다리가 건설되어야 했고, 이런 위험한 건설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노동력을 확보해야 했습니다. 일본군은 두 가지 노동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가장 큰 그룹은 지역 남성, 여성, 그리고 어린이로 구성된 민간인 그룹이었습니다. 약 20만 명으로 추산되는 민간 노동자들은 대부분 버마인과 타밀인이었고, 그들은 철도에서 일을 하고 돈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그룹은 연합군 포로로 구성되었습니다. 포로로 잡힌 연합군 중 약 6만여 명이 이 철도 건설에 투입되었다고 하는데요. 대부분이 영국군, 호주군, 네덜란드군이었습니다. 이 철도 건설에 호주군 약 13,000명 이상이 투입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상할 수 있듯이 노동 환경은 굉장히 열악했습니다. 특히 음식, 장비, 의료용품의 보급이 어려운 외딴 지역은 상황이 더욱 끔찍했습니다. 식단은 주로 쌀로 만든 죽과 아주 적은 양의 야채뿐이었습니다. 열악한 식단은 각기병, 콜레라, 말라리아, 이질 등 심각한 질병의 확산을 초래하게 만들었습니다. 건설 작업 또한 힘들고 위험했는데요. 다리를 건설하는 것 외에도 정글을 정리하거나 가파른 언덕에서 작업하는 등 이 위험한 작업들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일본군과 징집된 조선군은 포로들에게 매일같이 고된 노동을 강요하고 잔인하게 다룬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약 12개월에 걸쳐 건설된 이 철도는 1943년 10월 16일 마침내 완공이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엄청난 희생자가 발생했는데요. 9만 명 이상의 아시아 민간인이 이 철도 건설로 인해 사망했습니다. 강제징용된 연합군 포로 중에서도 희생자가 많이 발생했는데요. 16,000명의 포로가 사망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중 약 2,800명의 호주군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전쟁이 끝난 후 호주는 아시아 태평양 전역에서 9,244명의 일본 군인을 전쟁범죄로 재판합니다. 그중 6,444명이 유죄 판결을 받았고 137명이 처형되었습니다. 이 철도 건설로 인해 유죄 판결을 받은 일본군은 111명이었고 그중 32명이 처형되었습니다. 철도는 전쟁 이후 대부분 파손되었고 오늘날 일부 구간만이 관광지로 공개되어 있습니다.